안녕하세요. 대신장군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을사년도 하반기를 보내고 계신 닭띠분들, 닭띠분들의 남은 하반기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요.
네. 네.
일단 하반기 운세를 알아보기 전에 닭띠분들은 좀 어떤 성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지.
닭띠들의 성향 같은 경우를 보면은 상당히 성실합니다. 자기 일에 성실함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공무원들이 상당히 많고요.
음. 오.
아, 나랏밥 먹는 사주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또 정치인들 검색해보면 닭띠들 무지히 많을 겁니다.
어, 네네네.
예, 성향이 상당히 많고, 또 하나 또 극과 극으로 가는데, 또 우리네 같은 무속의 길을 가는 분도 상당히 많고, 우리네 무속인이 아니면 무당이 아니면 스님을, 스님의 길을 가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음. 네.
성향 자체가.
어.
또 여자들의 성향 같은 경우는 일부 종사 못하는 성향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진짜요.
네.
왜 근데 스님이 얘기해 주셨잖아요, 선생님. 근데 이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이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스님을 하시다가 이 무속으로 또 오시는 분들이 계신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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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는 분들 중에도 한 분 있어요.
그죠?
비구니로 있다가 내려와서 무속인을 가는 분들도 있어요.
어, 네. 이것도 그럼 어떻게 보면은 그 약간 신의 부름을 받는 건가요? 선택을 받는 건가요?
어, 그분들의 팔자라 제가 뭐라 왈가불가는 못해도 그분들도 어떠한 신의 기운을 받아서 그렇게 가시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스님이나 무당이나 팔자가 빌어먹는 팔자는 똑같아요. 음.
음, 좋습니다.
음.
이 또 이제 닭띠분들 그럼 을사년 일단 하반기를 들어가기 전에 상반기는 좀 어떻게 보내오셨어요?
네. 네. 상반기는 아마 승진한 사람들이 많았을걸요, 직장인들은.
아, 네.
승진의 운도 많았을 거고, 아마 웃을 일들이 좀 많았을 거예요.
음.
그리고 재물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좀 사업을 하는 분들도 많았거든요, 닭띠는.
결국에 그 웃을 일이 다 이걸로 웃었다?
아, 결국은 못 가네죠, 뭐.
아,
아, 결국은 대한민국 사람들은 돈이면 사약도 먹는다.
아, 예.
아, 그럼요. 그래서 아마 상반기 상당히 괜찮았을, 괜찮았을 거예요.
음. 네.
음.
그럼 그 흐름을 이어서 하반기에 금전운은 닭띠분들이 좀 어때요?
음. 금전운은 상당히 좋은데, 닭띠들도 보면 금전이 많이 새나가는 운, 운들이 많아요.
어, 네네.
그래서 그리고 좀 많이 베풀고 살아야 되는 사주고, 욕심을 부리면 화가 되는 사주가 또 닭띠들이에요.
음. 음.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풀어내야 되는 사주가 닭띠다.
음. 금전운과 재물운이라는 단어들을 일반인들이 알고 있잖아요.
네. 네.
그 똑같다고 그냥 생각을 하면 돼요?
그렇죠. 재물운이나 금전운이나 똑같죠.
음. 음.
어, 그 흐름이 뭐 그게 다를 게 뭐가 있겠어요. 금전이 재물인데.
네.
어, 네.
베풀고 살아야 된다. 선생님 그 단어를 이제 말씀해 주시니까 문득 궁금한 게 왜 다른 얘기일 수도 있지만은 점집에 점을 보러 오시면은 뭐 약간 빌고 살아야 한다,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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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뭐 칠성의 자손이라서 빌고 살아야 한다. 이런 분들은 열심히 정말 평생을 빌고 살아야지만이
음, 맞죠. 자손들이 좋죠.
어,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 복은.
음,
그래서 옛날 할머님들이 장독대에다 물 한 공기 떠놓고 천지신명한테 자손들을 위해서 빌지, 그 어머님들이 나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세요 빌진 않아요.
음,
그러면 그 여기 오는 부모님들도 그 조상신들한테 상차림을 하거나 이렇게 자손을 위해서 빌어주는 건 내 새끼들 잘 되라고 빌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손들한테 좀 좋다는 얘기지.
음, 음,
그래서 빌고 살아야 될 사주팔자들은 백 퍼센트 빌고 사셔야 잘 된다.
음, 네. 근데 반대적으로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왜 또 부모와 떨어져야 되는?
사주가 있죠. 예.
네, 이런 분들은
아기가 태어나면서 부모를 갈라놓는 아기들도 있어요.
어, 어,
이혼을 하는 경우가 있고, 또 태어나면서 안 좋았던 부부 사이를 붙여놓는 자손이 있고, 예, 그런 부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음, 어, 좋습니다.
네.
이 닭띠분들 그러면 문서의 흐름은 좀 하반기 어떻게 흘러가나요?
문서의 흐름은 그닥 나쁘지 않아요. 그닥 나쁘지 않고, 문서에 있어서 뭐 내가 잡을 수 있는 문서는 잡아도 크게 무리가 되진 않는다.
음, 굳이 근데 뭐 눈앞에 안 보이는 문서는
뭐 굳이 잡을 필요 없죠.
찾아 헤맬 필요는 없다.
예, 그럴 필요 없죠.
음,
내 앞에서 딱 보여서 어 이거 내가 이렇게 오래 아파트를 매매해야 되겠네? 이렇게 보여요. 그런 거는 굳이 잡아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아, 좋습니다. 이 사랑 관계도 어떻게 흘러갈까요?
네. 사람 관계는 좀 외로운 사주팔자예요.
아, 닭띠분들이.
닭들이. 예.
어, 어,
외로운 사주라 항상 마음이 공허하고 어, 조울증이 좀 있고요.
네. 아, 예.
감정의 기복이 좀 심한 사람들이 있고 우울증을 겪는 사람도 많아요.
네. 음,
그래서 사람들의 관계는 약간씩 좀 피해가는 게 좋다.
음, 네.
어, 사람으로 인해서 크게 좋기보다는 나쁜 일을 좀 더 많이 겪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여기서 그럼 또 제가 이제 선생님 세계를 좀 파고 들어가자 하면은 빙의?
음. 네. 빙의. 예, 예.
빙의가 있고 또 진짜 선생님 말씀하신 거 정신병이나 조울증 이 구분이 정확하게 좀 되나요?
네. 네. 정확하게 되죠.
음,
어, 그거는 왜냐면 빙의 같은 경우는, 조울증 같은 경우는 감정의 기복만 심한 거예요.
네.
그리고 이랬다 저랬다 자기 환상 속에서 살아가는 거고, 빙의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귀신이 씌어서 우리네 무당처럼 막 뭔 얘기도 하고, 술을 먹으면 특히 잡신들이 심하게 움직여요.
오, 네.
술 먹으면 어, 나 술 먹고 얘기하는 건 내 말 정말 잘 맞아. 친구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들 보면 어, 저 제 친구 있는데 전 술 먹으면 얘기하면 다 맞아요.
음,
어, 그건 백 퍼센트 잡신들. 그리고 빙의가 심하, 심해버리면 옴짝달싹 못하고 만사가 귀찮고요.
음, 네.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져요.
음,
어, 그, 이러고 있어요. 막.
어. 그래서 빙의는 분명한 건 귀신이 씌어서 이렇게 되는 부분이고, 그냥 뭐 정신병 뭐다 하면 우울증이나 조울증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은 이제 본인의 인간적인 병으로 볼 수 있고요.
음, 네. 네. 음, 음.
어.
요거 그러면 또 하나 가볍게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왜 이제 영상들 보다 보면은 뭐, 뭐 재미삼아서 이제 뭐 저희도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네. 네, 많이 보죠.
근데 왜 뒤에 뭐 손님이 왔는데 뒤에 누가 같이 따라 들어온다, 뭐 귀신이 보인다, 이거는 진짜 일반인들이 느낄 수가 없는 거잖아요.
네. 예. 그쵸.
근데 선생님은 그런 형체들이 좀 어떻게 보이는지 되게 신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보여주거든요.
네.
우리 담배 연기 있죠, 담배 연기.
아, 예.
음. 이 담배 연기처럼 이렇게 비춰지는 경우도 있고, 예?
음,
실루엣으로 이렇게 보이는 경우도 있고, 정말 우리 영화 보면 뒤에 귀신이 이렇게 따라 붙어 있잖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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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식으로 보여지기도 하고, 그거는 이제 화경이 열려야 돼요.
어,
모든 무당이 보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요?
예.
어, 어, 네, 네.
우리 손오공 영화, 중국 영화 보면 손오공 이렇게 하면 귀신들 보이죠.
그쵸, 그쵸.
예. 그렇듯이 그 화경이라고 하거든요.
음,
그 화경이 열린 무당이어야 어떤 조상신이 따라왔다, 너그 할미가 따라왔다, 너그 돌아가신 애비가 따라왔다, 그런 게 보여서 정확히 말씀해 드리는 거지, 화경이 열리지 않으면 절대 그렇게 보이지 않다.
음, 음, 음. 아, 그러면 선생님과 같은 직업을 가는 신의 길을 가시는 분들도
보는 분도 있고 못 보는 분들도 있고 그렇지. 다 보진 않는다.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또 닭띠분들이 남은 하반기에 또 조심해야 될 게 있다 그러면 뭐가 있을까요?
음. 차 사고 조심해야 됩니다.
차 사고.
예.
음,
차 사고가 항상 따라다닐 거예요.
네.
차 사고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사람 조심해야 되고요.
음,
어, 그 두 가지만 조심하시면 하반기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아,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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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청하신 또 닭띠분들 남은 하반기 진짜 차 조심하시고 하반기 잘 마무리하실 수 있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닭띠분들 지금 올해 운이 그렇게 흐름이 나쁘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 하반기에도 크게 나쁘진 않고, 하지만 차 사고는 항상 따라다니니 운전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사람들 너무 믿지 말고, 사람 믿었다가 큰 코 다칠 일 생기니 인간들 조심하시고 살아가다 보면 나머지는 크게 문제될 게 없어요.
음. 네.
사람이 살다 보면 좋은 일 안 좋은 일 다 있으니 안 좋은 일도 내가 겪어야 되는 거고 좋은 일도 내가 겪어야 되는 거니 그렇게 아시고 편안하게 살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대신장군이었습니다.